네, 안녕하십니까 동학개미 구독자 여러분들, 성북개미입니다. 오늘 어제 이어서 대한전선 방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번호 001440이 되겠습니다. 대한전선이 오늘 잠정 실적 공시를 했는데요. 이제 월요일날 개장이죠, 저희. 아마 이제 권리락 부분도 제가 조금 이따 설명을 다시 드릴 거지만 댓글에 또 여러가지 궁금사항을 많이 남겨주셔가지고 그거 오늘 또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좀 장이 열렸으면 좋겠어요. 지금 좀 상승장이니까 같이 좀 올라가면 좋겠는데 이제 월요일날 다음 주는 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유상증자가 이제 발행가액이 1295원으로 요거 같은 경우에 보시면 거의 확정 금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주식이 1295원으로 따로 이제 안내 공시가 나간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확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유상증자 이 부분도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영업 실적을 한번 볼게요. 일단은 안 좋은 거는 당기순이익이 많이 감소를 했지만 요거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매출액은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전기 대비해서도 그렇고 전년 동기 대비해서도 4,200억에서 6,000억이죠. 6,000억인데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 일단은 13.2%가 올랐습니다. 우리는 전기는 별로 의미가 없어요. 전년 동기를 봐야 됩니다. 항상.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13.2%가 올랐다. 근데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에는 지금 54%가 마이너스로 적게 나왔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해야 돼요. 당기순이익은 회사가 뺄 거 전부 다 빼고 이 영업이익은 매출액에 대한 것만 영업이익을 환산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투자현금 자금 흐름 이런 것들도 물론 판매비와 관리비 이런 것도 다 물론 보지만 공사손실 충당금도 보고 해서 결국엔 이제 영업이익을 나타내는 거지만 당기순이익은 뺄 거 다 빼고 회사가 남겨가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 4분기에 여러분 수주도 많이 맺었지만 지금 현재 신사업 투자하고 있는 것도 굉장히 많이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당기순이익이 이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는 일정 부분 반영이 저는 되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당기순이익이 마이너스지만 크게 악재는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유상증자, 무상감자가 있기 때문에 그 호재가 있기 때문에 그 호재도 나쁜 호재가 아니죠. 결국에는 재무 구조를 개편하고 재무 구조 자체를 개편하고 또 신사업 투자를 위해서 무상감자 5천억 대규모 유상증자를 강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그렇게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장이 이제 월요일날 시작된다고 한다면 제가 그때 다시 한번 디테일하게 더 방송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댓글 확인을 오늘도 뭐 차트나 이런 거는 거래 정지기 때문에 뭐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천무상님 감사합니다. 영상 잘 보고 배워가고 있습니다. 궁금한 게 유상증자에 참여하고 싶은데 그럼 신주 인수권 날 5일 동안 그대로 놔두고 3월 8일 날 신청 후 금액에 맞게 넣기만 하면 이루어지는 것인가요? 그리고 추가 20%는 구매하는 방법을 꼭 알고 싶습니다. 추가 20%는 이제 신주인수권을 이제 배정을 받으신 분들 중에서 예를 들어서 20% 가량은 어떤 거냐면, 이 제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대한전선 뭐 1W 아니면은 뭐 RW 이런 식으로 옆에 붙어요. 5일 동안 열리는 이 대한전선 신주인수권 주식이, 제가 이 설명을 드렸죠. 코드 번호도 이제 전에 방송 보시면 설명을 드렸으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요거에서 20%를 내가 추가적으로 더 참여를 할 수 있어요, 유상증자에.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제가 뭐 장 시작되고 월요일 날 뭐 공시를 다시 확인을 해가지고 더 디테일하게 알려줄 거지만, 이 방법은 신주인수권이 일단은 열리고 나서 어차피 5일 동안 기간이 있으니까 2월 18일에서 24일, 4일 동안 거래일 동안에 제가 이거는 추가적으로 어떻게 하는지 방법을 설명드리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서, 왜냐면은 이거를 뭐 지금 거래 정지고 아직 오지 않았는데 이렇게 설명하면은 솔직히 다 까먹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2월 18일부터 24일까지 신주인수권 거래 기간에 제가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거 제가 위에 설명드렸으니까 같이 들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트 눌러줄게요. 베니시님, 설명 잘 해주셨어요. 요거 거의 제 생각하고 비슷한 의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조금 추가적인 게 있죠, 저는. 조혜송님 감사합니다. 이미희님 영상 보고 많이 알고 있습니다. 별도로 매도 안하고 유상증자를 한다면 예수금만 입금해 두면 되나요? 예수금을 입금하고 요것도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제가 요거 설명을 드릴게요. 예수금만 입금을 그대로 하시면 안 되고, 요 같은 경우에는 참여를 하는 거잖아요. 한번 대한전선 같이 볼게요. 일단은 공시 들어가서 유상증자, 여기 정정 주요사항 보고서 유상증자 클릭을 하시면 정정신고보고라고 있어요. 이거 클릭하시면 일단 금액이 바뀌었고, 신주 배정 주식수도 소수짜리가 바뀌었어요. 그리고 아래 쭉 내려보시면 요게 있습니다. 요런 게 구주주 신주인수권 증서 보유자, 이 부분은 청약일이 3월 8일부터 3월 10일까지예요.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요 부분 청약 대상자, 청약 취급처가 나와 있죠. 일반 주주, 기존 실질 주주가 있고 특별계좌 보유자가 있어요. 근데 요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은 다 해당이 되는 거죠. 특별계좌가 아니어도 일반 주주잖아요. 그러니까 대한전선의 주식을 예탁하고 있는 당해 증권회사 본 지점에서, 그러면은 미래에셋증권, KB증권, 미삼성증권의 본 지점 여기에 참여를 하셔야 됩니다. 여기에 신청을 해야 돼요. 신청. 근데 이거 하는 방법은 제가 어쨌든 그 일자 다가와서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크게 걱정할 필요 없고, 그리고 신주인수권 상장기간 이거 계속 물어보시는 분들 있는데 5거래일 동안 진행이 돼요. 5거래일. 여기서 보시면 전자증권 제도가 시행됨에 따라 별도의 실물 증서를 발행하지 않고 개별 주주의 계좌에 입고되어 있는 주식, 기존의 실질 주주가 보유한 주식에 대하여 배정되는 신주 인수권 증서는 해당 계좌에 발행이 되어 입고가 된다. 여러분들 계좌에 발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계좌에. 그래서 이 부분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계좌에 발행이 된다라고 했을 때 100주당 예를 들어서 45주 정도 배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그때 가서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릴 거예요. 3월 8일에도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 2월 18일에도 제가 또 설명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 너무 크게 걱정 안 하시고 그냥 유상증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아무것도 안 하시고 그냥 계속 끌고 가시기만 하면 됩니다. 팡선님, 제 생각이 맞나 확인하고 싶어서 질문 드려요. 2월 7일날 권리락 때문에 현재 대한전선 가격이 900원 정도로 내려가는 것이고 맞습니다. 이후 금액 변동은 알 수 없는 것이고, 그쵸? 급등락이 있으니까 2월 18일부터 24일 사이에는 보류수량 0.4566만큼의 신주권이 발행되고 유상증자를 참여하지 않게 되면 매도를 하고 참여를 하게 되면 신주인수권을 계속 들고 있다가 신주인수권 폐지 이후 3월 17일 계좌에 보유 수량을 채우면 그 금액만큼 신주를 받게 된다. 그 금액만큼 언제 받죠? 3월 30일 날 받게 되죠. 그래서 구주주는 그냥 보유 수량 그대로 진행되고 가격만 낮아지는 건가요? 주주는 그냥 보유 수량은 그대로 진행이 되죠. 가격만 낮아지는데 대신에 신주인수권을 받게 되는 거죠. 너무 길게 써서 죄송해요. 이렇게 정확히 이해하셨어요. 보유 수량은 그대로 진행되고 가격만 낮아지는데 대신에 100주당 내가 뭐 1000주를 가지고 있어. 그러면은 얼마 받죠? 450주 받는다라고 보시면 돼요. 1000주를 가지고 있으면. 대신에 이걸 받잖아요. 금액이 낮아지지만 이 주를 만약에 신주 인수권 2월 18일부터 24일날 난 유상증자 참여 안 할래 하시면 이때 파시면은 이 450주만큼이 금액이 계산돼서 계좌에 합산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 정말 잘하셨어요. 이현정님, 한 가지 더 궁금한 게 유증 참여 안 해서 신주인수권 매도할 경우에 손해보고 팔게 되는 건지 어떤 건지 이해가 잘 안 돼서요. 이거는 좀 제가 설명하기 애매한 게 금액이 이제 장이 계속 왔다 갔다 하잖아요. 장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금액을 그때는 봐야 돼요. 그래서 그때는 대응을 해야 돼요. 내가 이때 파는 게 평단가가 다 각자 개개인마다 틀리기 때문에 그때 내가 파는 게 이득일지 아니면은 그냥 갖고 있는 게 이득일지는 그때 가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122원이면 유중 참여하는 게 저는 더 나을 거라고 봅니다. 그쵸? 똑같이 말씀하신 신주 인수권 매도 금액만큼 받게 되지만 이거를 제가 방금 1000주 기준으로 말씀드린 거예요. 보유중 구주의 권리락 반영 때문에 지금 시점에 결과적으로 마이너스가 되는 것이다. 정확하게 설명해 주셨어요. 권윤희님, 3548주 신주 1620주 초과 예약분 320주 정도 평단가 3548주 마이너스 48%, 신주와 초과분 100주 정도 매수하면 지금 평단가 1700원대도 낮춰서 탈출할 수 있을까요? 그쵸. 만약에 이 정도 금액대로 낮추면 저는 충분히 대한전선 2,000원대는 충분히 올라갈 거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저는 괜찮은 금액대라고, 충분히 메리트 있는 금액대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다음 주 월요일이면 풀려나는군요. 일단은 여러분들 떨어지건 말건 그냥 계속 보유하고 계세요. 요거 같은 경우 계속 그냥 보유하고 계시는 게 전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요거는 제가 방금 설명드렸으니까 설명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189원이면 저는 참여 안 할 것 같습니다. 굳이 참여 안 하고 굳이 이제 900원으로 예를 들어 900원 가량으로 정확한 금액은 아니지만 떨어져요. 그래도 마이너스가 크게 아닐 텐데 여기서 그냥 유증 금액 팔아버리면 사실 저는 어떻게 보면은 저는 더 수익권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1,700원이잖아요. 그래서 한 1,000원 부근에 있으신 분들은 굳이 유증 참여할 필요는 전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저 2월 18일까지는 할 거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2월 18일, 3월 8일 그때 등등 제가 항상 설명을 다시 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어쨌든 대한전선 계속 방송 드릴 거고요. 궁금하신 거 계속 댓글 남겨주세요. 그리고 월요일부터 장 시작이니까 제가 또 빡세게 차트나 여러 가지 또 설명 드릴 테니까 관심 있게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주말 다들 잘 보내시고요. 월요일 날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